I feel pink and red and white. 두 뺨 가득 color rise. Hot my heart 달콤하게 물들이지. 좋아한다는 그 말 오직 나만 do it right. You make me wanna blush, ah, blush, ah, blush, ah, blush. 두근거리는 touch, ah, touch, ah, touch, ah, touch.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Moonlight, sunrise, 온종일 장난쳐. Twilight, all night, don't wake me up from the dream, dream. 사실 그거 아니야. 솔직히 나도 눈치채지 but 너의 입술 사이 쏟아진 이번 말이 shape me like that. 달콤히 녹아내려가면 like that. You make me wanna blush, ah, blush, ah, blush, ah, blush. 두근거리는 touch, ah, touch, ah, touch, ah, touch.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이제 내가 답할 time. 한 발 두 발 다가가. 입술 위에 살짝 코 맞출까. 이런 내게 깜짝 또 놀랄까. Come on, ready for poppy poppy 달려가는 심장 소리. 둥둥둥둥 어지 어지 손뼉마저 가빠오지. 둥둥둥둥 My heartbeat take it feel it in the same. 둥둥둥둥 오직 너만 do it right. You make me wanna blush, ah, blush, ah, blush, ah, blush. 두근거리는 touch, ah, touch, ah, touch, ah, touch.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I feel like money.
좋아요, 좋아요. 네, 우선 저희 인사부터 드려볼까요?
네.
둘, 셋.
Everyone sing to us. 안녕하세요, WOOAH입니다.
네, 여러분 축제 잘 즐기고 계신가요? 네. 좋아요. 저희 또 한 명씩 또 소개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WOOAH의 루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연입니다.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WOOAH의 민서입니다.
안녕하세요. WOOAH의 소라입니다. 오늘 어쩜 이렇게 날씨도 딱 좋지?
그러니까요.
너무 선선하고 딱 축제 즐기기에 제격인 날씨인 것 같은데 여러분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저희 WOOAH가 달려왔어요. <laughs> 여기 왔어요.
네.
그리고 무대 전에 그 불꽃 축제 했잖아요.
맞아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불꽃놀이요?
불꽃놀이요.
네, 진짜 저희도 감탄하면서 보다가 이제 무대 올라왔는데 첫 곡으로 들려드린 곡은요, 저희 최근에 활동했던 Blush라는 곡이었고요.
네.
아, 진짜 이렇게 끝에까지 많은 분들이 진짜 함께 해주고 계신데 다음 곡이 진짜 진짜 신나는 곡이거든요. 소개해주세요.
아, 다들 놀이기구 잘 타시나요?
오,
놀이기구 뭐 좋아하세요? 오, 맞지, 맞지, 맞지. 롤러코스터. 맞아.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싶어요. <laughs> 여러분 뭐 좋아하세요? 한 번 더, 뭐 좋아하세요? 오케이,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롤러코스터인데 롤러코스터 더 재밌게 즐기시려면 따라 부르시면은 저희가 더 힘내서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저희 한번 시범 보여드릴까요?
좋아요.
시작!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이렇게 너와 나의라는 소절이 나오면 그 뒤에 롤러코스터를 크게 외쳐주시면 되는데 한번 연습 같이 해볼게요.
네.
시작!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좋아요, 좋아요. 그럼 이 텐션 바로 이어서 저희 롤러코스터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조선대 화이팅!
크게!
우와. 그래 맘의 준비는 나중으로 미뤄 baby.
아직은 일러 서두르다 알고 crazy. 간지러운 breeze 시작된 거야 freeze. Oh my hot 그리고 chill and thrill. 나도 날 몰라. 'Cause I'm having a party. 난 네 옆자리 펼쳐진 skyline 아득해질 때까지 all day. 불을 켜줬어 yeah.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는 걸. We on a ride, you better 잡아 지금이야. 저기 멀리 소리쳐봐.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눈을 맞출 거야. 이 기분을 핑계 삼아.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 Here we go. 내가 머리 위에 sky. 숨쉬기는 bye bye bye. Up and down and around and round. So what? I don't know why why why. One, two, three. 깨어나고 있어 from head to toe. Let me show you now. I'm having a party. 네 옆자리 펼쳐진 skyline 아득해질 때까지 all day. 불을 켜줬어 yeah. 더 이상 피할 수가 없는 걸. We on a ride, you better 잡아 지금이야. 저기 멀리 소리쳐봐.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눈을 맞출 거야. 이 기분을 핑계 삼아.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만의. 하지 말고 살짝 내 맘을 inside out. 이리 어쩌면 좋아. 이런 기분 기분 참냐. 잡아 지금이야. 저기 멀리 소리쳐봐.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 진하게 스쳐 지나가버린
너무 잘한다.
깊고 짙은 이 기억 찰나의 heaven 그걸 알게 해준 한 번 더 내 손을 잡아줄래. 지금이야. 이번엔 날 놓치지 마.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눈을 맞춰줄래. 모르는 척하지 말고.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만의. Upside down 내 맘을 inside out. 이리 어쩌면 좋아. 이런 기분 기분 참냐. 잡아 지금이야. 저기 멀리 소리쳐봐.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너와 나의 롤러코스터 ride. 아득해질 때까지. Love it, yeah, I love it, love it, love it. 바로 지금이야. We'll be dancing all night long. Love it, yeah, I love it, love it, love it. Roller.
진짜 미쳤다.
미쳤다.
너무너무 잘해주셨다.
잘한다. 열기가 진짜 대박이에요.
와. <laughs> 네, 저기 뒤에 분들도 다 잘 보이시나요?
잘 보이시나요?
진짜 지금 멀리까지 많이들 와 계셔가지고 가까이서 보고 싶다.
맞아요. 진짜 너무 감동받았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멀리서 펄쩍펄쩍.
다 보입니다.
네. 아, 나나 예쁘대요.
감사합니다.
예쁘다. 조선대 예쁘다.
조선대 멋지다.
아, 그리고
여기 질 수 없다.
너무 좋은데요?
진짜 열기.
맞아. 그리고 또 이번 축제 그 색깔이 블루잖아요.
네.
너무 예뻐요. 진짜.
저 블루 너무 제일 좋아하는 색이에요, 여러분.
맞아요.
짱 예뻐요.
아, 조선대 너무 좋네.
저희 오늘 커플룩이에요.
그러게. 이거 다 다르잖아요, 디자인이.
맞아요.
저랑 같은 디자인 있나?
저랑 같은 디자인
엄청 많아요. 이야.
너무 좋다.
좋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 열기를 이어서 다음 곡을 해볼 텐데 혹시 여러분들 달달한 거 드시고 싶으지 않나요?
아니, 어느 대학교를 갈 때마다 항상 단 거를 물어보거든요.
네.
왜냐면 저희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이 단 거라는 곡이 혹시 아시나요?
오!
진짜요? 그러면 저희 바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네.
시작! 짠 거 짠 거 모두 단 거 your love. 짠 거 짠 거 모두 단 거 your love. 네, 이렇게 러브를 외쳐주시면 되는데 혹시 어렵지 않으시겠어요?
네.
할 수 있죠? 자, 그럼 해볼게요. 시작!
딴 거 딴 거 보다 단 거 your love. 딴 거 딴 거 보다 단 거 your love.
Let's go! 바로 갑시다.
예.
여기 조선대 학생분들 100점이신 것 같아요.
진짜 짱이에요.
누구야, 자꾸.
아는 척해도 자꾸 생각이 나. Oh wow, oh wow, oh wow. 달아 보여도 이건 뭔가 달라. 우아 우아 우아.
봐도 봐도 넌 전혀 안 질려. I know I know 널 향한 이 끌림. 가져다 줘도 부족한 느낌. 빠져든 중 빠져든 중. Can't get enough, I can't get enough for your love. 빨리 말해줘, 빨리 말해줘. Once again, wanna be with you, wanna be with you every day. 고민 고민하지 마, let's fall in love. 사르르 넌 내 맘을 녹여. 초콜릿보다 달콤하게 치명적인 걸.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I want it, want it, 너의 단 걸 원해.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I love it, love it, 너의 단 걸 원해. 준비됐죠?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you love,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달라도 banana candy. Nothing better than you, my sweetie. 눈빛이 tasty, 입맛이 땡겨. Cooking I love it, 내 셰프가 됐죠.
봐도 봐도 안 질려. 매일매일 새로워. 계속 계속 더 끌려. This must be true love. 깊이 깊이 푹 빠져. 헤어날 수 없어. 온몸이 맘대로 안 돼. Am I going crazy? 아이스크림처럼 사르르 넌 내 맘을 녹여. 초콜릿보다 달콤하게 치명적인 걸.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I want it, want it, 너의 단 걸 원해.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I love it, love it, 너의 단 걸 원해.
오케이, 준비됐죠?
You'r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you love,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딴 거, 딴 거, 모두 딴 거 you love.
So sweet,
I'm in love, I'm in danger.
Dos, tres.
널 향한 맘 달아올라. We like a bomb 타오른다. 지금 이 순간 날아올라. 떨림을 멈추지 마. Little bit crazy love. 우아, 나 우아.
All night,
We could be crazy love. 아니 너무 신나서 노래를 못 부르겠어요.
계속 막
너무 잘하잖아. 여러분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단 거 진짜 좋아하시나 봐요.
그런가 봐요.
당 충전 확실히 됐어요 지금. 단 거 안 먹어도 돼.
와.
네. 그리고 저희 진짜 너무 아쉬운데 딱 하나 남아있거든요. 저희 노래가.
벌써 마지막 곡이에요.
아쉬운 사람 소리 질러!
어떻게 못 가겠는데?
그러니까요. 가기 싫지만
저희 또 마지막 곡 들려드리기 전에 혹시 뭐 지금 위험하시거나 하신 분들은 없겠죠? 네, 안전 잘 지켜주시면서 네, 저도 사랑해요. 마지막까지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감사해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칭찬 감옥이네 여기. 저희 또 마지막 곡, 어머, 여긴 지금 별이 없지만 저희 별 따라가자라는 노래를 들려드릴 텐데요.
네.
자, 연습 한번.
좋아요. 저희가 먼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네.
준비됐죠?
네.
시작.
모두 잠든 이 밤
이라고 하면은
별 따러 가자!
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주 쉽죠?
여기 다, 네,
천재들이어서 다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연습 한번 해볼게요. 시작!
모두 잠든 이 밤.
Wow, wow. 여러분 막곡인 만큼 그냥 소리 엄청 크게 질러주세요. 자, 준비됐죠? 오케이, 마지막 곡 별 따라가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와, 조선대 최고.
한편의 드라마 사그라들 비친 걸까 바래버린 색인 걸까 손을 뻗으면 닿을까 저 높이 저 높이 잡힐 듯 잡히지 않아. 1, 2, 3, 난 따라가 다른 내 가까워 가득 담을 거야. 시간 됐어 reset go.
소리 당겨 오늘 맘 날려.
번지는 미션 발견하고 어깨 재미 하루 연출할까. 아야야야 한 걸음 아야야야 한 걸음 모두 잠든 이 밤 별 따라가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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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떠났어. 저 어둠 사이사이로 magical paradise. Paradise. 우아 우아. 어디라도 좋아 let's roll the dice. 저 상상의 마음속 beautiful surprise. 내가 됐어. Let's get the stars. 지금 이 밤 문을 열어. We are meant to be.
한 방울 새벽 빛 한 방울.
Summer 별빛은 내 눈을 glass. 내 목에 걸어줄래.
조선대 사랑합니다.
감을 거야. 시간 됐어. Ready set go.
소리 당겨 오늘 완전히 날려.
심장이 가득해. Oh baby take me higher to the sky. 아야야야 한 걸음 아야야야 한 걸음 모두 잠든 이 밤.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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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떠났어. 저 어둠 사이사이로 magical paradise. Paradise. 우아 우아. 어디라도 좋아 let's roll the dice. 저 상상의 마음속 beautiful surprise. 내가 됐어. Let's get the stars.
어느새 흠뻑 내게 twinkle shower. 끈적끈적한 거 싫어. 세상에 따스하게.
더 높이. Yeah. Dive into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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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이 떠났어. 저 어둠 사이사이로 magical paradise. Paradise. 우아 우아. 어디라도 좋아 let's roll the dice. 저 상상의 마음속 beautiful surprise. 내가 됐어. Let's get the stars. 지금 이 밤
Catch the stars.
Catch the stars. 문을 열어. Cause we are meant to be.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지막 끝나기 전에 혹시 저희 사진 한 장 같이 찍어도 될까요? 네. 저희 사진 한번 바로 찍어볼게요. 우리 포즈 뭐 할까요? 포즈.
V?
V? 하트? 볼하트로 할까요? 다 같이?
좋아요.
여러분 다 볼하트 해주세요.
저기 멀리 계신 분들은 손머리 하트.
손머리 하트.
오.
예쁘다.
바로 찍어볼게요.
너무 예뻐. 그러면 조선대 사랑해 하면서 찍어요. 좋아요. 하나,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조선대 사랑해.
한 번 더. 조선대 사랑해.
아니 누가 이렇게 우아를 크게.
우와!
진짜 마이크 한번 줘. 목소리가 진짜.
와! 여기도!
여러분 저희 내년에도 꼭 올게요.
WOOAH 또 보고 싶죠?
오케이, 그럼 내년 기약하면서 네, 남은 축제도 잘 즐기고 가시길 바랍니다. 둘, 셋,
지금까지 WOOAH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멀리 계신 분들도 감사해요. 또 봐요.
네, 고맙습니다. 멋진 무대 WOOAH와 함께했습니다. 와, 진짜 가까이서 보니까 우와. 야, 진짜 우와. 네. 자, 멋진 무대 함께 꾸며주신 우리 WOOAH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